존경하는 화성시민 여러분, 김경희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 정명근 화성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탄 사 동, 오 동, 육 동 지역구를 둔 더불어민주당 교육복지위원회 소속 전성균입니다. 드라마 더 글로리가 흥행 속에 막을 내렸습니다. 권성징악으로 끝났지만 저에게 질문을 남기고 갔습니다. 학교폭력은 누구의 책임인가? 이천사 년 학교폭력 예방법이 제정됐습니다. 학교폭력은 교육부만의 역할로 해결할 수 없어 법에서 지방자치단체가 해정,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로부터 십 년 뒤 이천십사 년 화성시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활동 지원에 관한 조례가 제정되었습니다. 법과 조례는 지속적으로 개정되며 학교폭력을 줄이기 위한 법 기반을 마련해 왔습니다. 그러나 학교폭력 실태는 어떨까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 교육부는 학교폭력 실태 전수조사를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피해 응답 인원을 보면 이천십구 년 일 점 육 퍼센트에서 코로나십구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이천이십 년 영 점 구 퍼센트로 대폭 감소했다가 코로나십구가 회복된 이천이십이 년 피해 응답률 역시 일 점 칠 퍼센트로 다시 높아졌습니다. 그렇다면 화성시 현황은 어떨까요? 화성오산교육지원청에 따르면 이십 년 칠백삼십 건, 이십일 년 천백사십육 건, 이천이십이 년 천이백이십구 건으로 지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법과 조례의 실효성이 있는지 의문이 듭니다. 저는 화성시 조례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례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학교폭력 예방 교육과 학교폭력 대책 지역협의회 설치입니다. 화성시의 학교폭력 예방 교육 사업은 단 한 개입니다. 예산도 삼천만 원이 다입니다. 그마저 초등학교 중심으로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학부모 폴리스 지원 사업이 있지만 지역사회에서만 활동하지 학교 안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학교폭력이 육십일 점 팔 퍼센트는 학교 내에서 벌어지는데 말입니다. 부시장이 위원장이 되고 화성시의원, 판사, 검사, 변호사, 경찰서장이 추천하는 공무원 등으로 구성하는 학교폭력대책지역협의회는 조례가 제정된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구성된 적이 없습니다. 학교폭력은 교육부의 일이라고 판단하여 등한시한 것은 아닙니까? 실효성을 따지기 전에 조례에, 조례에 담긴 역할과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교육부 통계 중 피해 미신고 이유를 보면 별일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삼십 점 사 퍼센트, 스스로 해결하려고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이야기해도 소용없을 것 같아서 십칠 점 삼 퍼센트, 더 괴롭힘을 당할 것 같아서 십사 퍼센트, 미신고한 학생 중 팔십이 점 팔 퍼센트는 아무도 해결해 줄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피해자가 피해야 하는 안타까운 현실. 조례에서 상해, 폭행, 감금, 협박, 약취, 유인, 명예훼손, 모욕, 공갈, 강요, 강제적인 심부름 및 성폭력, 따돌림, 사이버 따돌림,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음란, 폭력, 정보 등에 의하여 신체, 정신 또는 재산상의 피해를 수반하는 행위 모두를 학교폭력으로 정의했습니다. 단순 폭력만이 아닌 조례에서 말한 폭력을 예방할 사업이 필요합니다. 더불어 학교폭력 대책 지역협의회 운영이 시급합니다. 그리고 이런 행정들이 학교로 들어가야 합니다. 행정의 벽을 무너뜨려 성공 사례가 된 것이 화성에 있습니다. 바로 이음터입니다. 화성시만으로 해결할 수 없어 교육청과 손을 맞잡고 전국에서 유명한 학교시설 복합화가 탄생했습니다. 이처럼 학교폭력 문제도 행정의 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우린 참담했던 학교폭력의 사건들을 기억합니다. 학교 관련 기사를 접한 우리들의 마음은 함께 무너졌습니다. 탄식과 애도. 하지만 그 안에 우린 불편한 진실을 감추고 있습니다. 그날의 일들이 여전히 일어나고 있다는 현실. 이 일을 다시 꺼낼 때 누군가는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가? 타인의 고통에 익숙해져 버린 어둡고 차가운 현실. 정치는 바로 차가운 현실 안에 있어야 합니다. 학교폭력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감사합니다.